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일일 금요일 매일 성경을 묵상하겠습니다. 제목은 멸망의 날, 속량의 날입니다. 본문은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이 멸망하고 성전이 무너지는 날을 예고하십니다. 그날은 예수님이 영광의 왕으로서 반역자를 심판하고 신실한 백성을 구원하시는 날입니다. 함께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을 알라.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 것이며 성내에 있는 자들은 나갈 것이며 촌에 있는 자들은 그리로 들어가지 말지어다. 이날들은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징벌의 날이니라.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니 이는 땅에 큰 환난과 이 백성에게 진노가 있겠음이로다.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일월 성신에는 징조가 있겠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하여 혼란한 중에 곤고하리라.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겠음이라. 그때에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 속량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열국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묘사하는 묵시적인 표현을 빌려 예루살렘과 성전의 멸망을 예고하는 부분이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입니다. 이십칠 절의 내용을 문자적 의미 그대로 이해한다면 예수님의 재림을 가리킬 수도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앞에 두 절을 세상의 종말에 대한 말씀으로 봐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루살렘이 멸망하는 날을 예고하십니다. 암탉이 자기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끊임없이 예루살렘을 품어 오셨지만 그들이 선지자들과 메시아까지 죽이며 거절했기 때문입니다. 성전의 파괴와 예루살렘의 멸망은 패역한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하나님이 자비를 거두실 만큼 죄가 깊어지기 전에 돌이켜야 합니다. 절망적인 상황에 이르기 전에 두려운 마음으로 자신을 돌아보고 이 땅의 교회가 주 앞으로 나아가 회개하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군대가 예루살렘을 에워싸는 것을 보면 그때가 멸망의 날인 줄 알고 피하되 조금도 지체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마치 하나님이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에 롯과 그의 가족에게 그곳을 떠나라고 하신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타락한 도성에 변질된 종교에 동화되어서는 안 됩니다. 비록 그 속에서 살더라도 정신과 삶은 구별되어야 합니다. 지금 죄를 멀리하며 살아야 심판날에 주저함 없이 죄의 도성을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어떤 유혹이 우리를 멸망한 예루살렘에 주저앉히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권세와 영광을 받아 온 세상의 왕이 된 인자로서 예루살렘을 멸하시고 성전을 무너뜨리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 일을 통해 그리스도인을 박해한 옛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고 핍박을 견디며 믿음을 지킨 새 이스라엘의 구원과 승리를 선언하실 것입니다. 인자의 권세는 한편으로 메시아를 거절한 권력과 껍데기뿐인 종교에 대한 심판으로, 다른 한편으로는 핍박 중에 인내하며 믿음의 정절을 지킨 자기 백성에 대한 구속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성전에 기대어 살던 사람들은 성전이 파괴되는 날에 세상이 무너져 내리는 절망을 경험할 것입니다. 성전이 돈과 권력의 도구로, 교만과 위선의 온상으로 전락할 것을 깨닫지 못하고 참 성전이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 결과입니다. 예수님을 잃어버린 껍데기 종교에서 벗어나 사랑과 정의의 예수님을 모신 참 성전 공동체를 세워가야겠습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입니다. 불의한 도시와 부패한 종교에 동화되지 않고 속량의 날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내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하게 채워질 수 있도록 도전하고 또 도전하길 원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